약사생불님은 국회의원이 되면 안 되는 나쁜 순서를 알려주세요.
예, 여기요. 여기, 여기다 좀 붙여주세요. 첫째가 앞으로 박근혜 대통령 전설, 박정희 대통령 전설편을 하게 될 거예요. 그 대표적인 중에서 국가보안법보다 더 국회의원이 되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국회의원을 하면 안 되는 게 박근혜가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 줄 아세요? 박근혜 자체가 바로 대한민국을 졌다 폈다 졌다 폈다 할 정도로 하늘에서 그에게 힘을 줬고 그에게 기회를 줬던 거예요. 하늘에서 자체가. 그런데 안타깝게도 하늘에서는 박근혜에게 기회를 다 줬고 모든 하늘의 복을 다 줬는데 안타깝게도 지상에 있는 무식한 하늘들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을 시켜요. 이때 바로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킬 때 계신 신도들이 계셔요. 그때는 제가 말한 내용을 믿지 않았겠지요. 그러나 지금 이천이십사 년, 지금 불과 팔 년 됐는데 그 현실이 이루어졌다는 점이죠. 제가 말한 현실이 그대로. 저는 신이요. 신은 앞을 보고 그대로 얘기해줘요. 앞이 어떤 일이 생긴다는 걸 그대로. 가장 기본이 뭐냐면 국가보안법보다 더 나쁜 게 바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배반자 육십이 명. 이들만 아니었으면 대한민국은 이렇게 망하지를 않아요. 왜 그럴까요? 이들이 육십이 명만 찬성만 안 했으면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이 안 됐고 박근혜 대통령은 정확하게 임기를 마치고 그 다음에 바로 반기문이가 대통령 됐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일본을 압도하기 시작해요. 일본을 완전히 젖히는 그런 시대를 만들 수가 있었어요. 박근혜 대통령은 바로 대통령 하면서 나라 국고를 아꼈고 나라 세금을 아꼈고 나라 빚을 아꼈어요. 모든 공기업을 흑자로 만드신 분이에요. 모든 것을 다 안정을 시켰어요. 부동산 안정, 인건비 안정. 그죠? 모든 게 다 안정이 됐어요. 국민들 물가까지 수준까지 다 안정을 시켰어요. 이런 분을 감히 어떻게 탄핵을 할 수 있을까요? 하늘이 내린 자를 어떻게 지상에 있는 인간들, 하늘이, 인간들도 천심이요. 백성은 천심이라 그랬으니까 그 무식한 천심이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자. 바로 이거는 국가 나라를 팔아먹은 놈보다 더 나쁜 놈이 나라를 망친 놈들이요.
그럼 답 딱 나왔죠? 대한민국 국민 몇 프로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찬성을 했을까요? 거의 칠십 퍼센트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찬성했어요. 누구 때문에? 잘못된 국회의원을 국민들이 뽑았고 그 국회의원들이 바로 국민들을 속였던 거예요. 최순실 태블릿 피씨. 이게 탄핵의 여건이 돼요? 저도요, 이 문구 되죠? 문구 나오죠. 일 차 문구가 나와요. 이 차 문구는 제가 다 확인하고 제가 다 적어요. 그 다음에 삼 차 때는 자윤 씨한테 확인을 해요. 확인한 다음에 됐다 싶으면 다시 서윤 씨 과장님한테 가요. 과장님한테 마지막 확인 받고 제가 딱 봐요. 그리고 다시 한번 고칠 점 있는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정립해서 이렇게 정립해서 붙이는겨. 그럼 저도 약사생불사 국정농단 했네요. 그죠? 저도 탄핵감이네요. 그죠? 근데 그게 과연 탄핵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겨. 요때 바로 탄핵할 때 가장 안타까운 것은 말이 돼요? 안 되죠. 그런 놈을 뭐 대한민국 보수의 뭐 상징 지랄을 해요. 제가 뭐 저기 있잖아요. 그 우리공화당 그 대 조원진 찍으라 그랬더니 연금 때문에 그놈을 찍었슈. 이분이 한번 생각을 해봐요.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면 가장 무서운 게 뭐냐면 이제 팔 년이 됐잖아요. 뭐가 있겠어요? 첫째, 물가 폭등. 최저시급이 올라서 기업 사장들은 사람을 못 써요. 또 농촌에서는 일을 인력을 바로 팔만 원이면 썼는데 지금 십오만 원이 돼도 농촌에 사람이 없죠. 그리고 외국 노동자가 왔을 때 품앗이로 돌려가면서 쓰고 있쇼. 그런데 외국 노동자도 튀고 있쇼. 시골에서 일하기 싫다고. 왜 노동자만 생각해요? 왜? 사장님들도 생각하고 소상공인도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요? 그런데 더 재밌는 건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때 소상공인 뭐라고 그랬시오? 탄핵 잘했다고 했죠. 그때 당시 식당들은 막 소주를 공짜로 주네, 뭘 공짜로 주네, 떡볶이를 공짜로 주네, 이거 다 보셨죠? 그 결과가 팔 년 만에 다 망했쇼. 직원을 못 써요. 맨 대한민국에는 그 문재인 그 하나 때문에 다 사기꾼으로 변했어요. 학생들도 사기꾼. 아시죠? 왜 사기꾼인지. 음식만 시키면 뭐가 빠졌대요. 뭐만 하면 쉽게 돈 벌려고 그 저기 있잖아요. 그게 뭐요? 차 그 스쿨존에서 애들이 차를 때리고 있시오. 백만 원 달래요. 다쳤으니까. 이런 시대를 누가 만들었시오? 바로 대한민국 국민 칠십 퍼센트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통해서 만든 거예요. 그 장본인 대표는 바로 문재인이었으나 문재인을 뽑은 게 누구요? 대한민국 칠십 퍼센트 아니요. 우리가 이런 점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바로 대한민국 칠십 퍼센트가 다 대한민국을 망친 자들이요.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했던 바로 육십이 명을 정리하지 않는 한 윤석열은 보수의 대표가 될 수가 없이요. 그죠? 그리고 철저하게 박근혜 대통령한테 사과해야 돼요. 지금 너무 부족해요. 제가 하는 거 봐도. 너무 안타까워요. 그런 자를 지지하고 있으니. 제가 말한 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정확하게 맞는 게요.
왜? 예언이니까. 그래서 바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했던 자들, 그 대표적인 게 이슈. 이거는 띄해야 되나 뭐라, 뭐라고 해야 되나. 대표적인 이 골수 탄핵자들. 이 자료가 올라가면 좋을 텐데 또 자료가 올라가면 또 선거법에 지랄한다고 해요. 요 부분은 띄해줘요. 요 부분은, 요 나간 부분은, 이름 나간 부분은 저도 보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돈도 없어 죽겠는데. 그래서 저도 아껴야 돼요, 이제. 예. 그 다음에 바로 국가보안법이요. 그리고 아셔야 되지만 박근혜 대통령 탄핵한 육십이 명도 그렇지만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때 앞섰던 국회의원들은 바로 대한민국을 망국으로 만들고 죽이려고 했던 자들이요. 아셨죠? 시의원, 구의원 다 내 형제일지라도 다 나쁜 놈들이요. 제가 친구 없는 거 아시죠? 민주노총이라고 잘라버리고, 문재인 찍었다고 잘라버리고, 박근혜 태, 대통령 탄핵할 때 촛불 들었다고 잘라버렸시오. 그래서 친구가 하나 살아남았시오. 얘는 생각이 좀 없시오. 그래서 살아남았시오. 왜? 생각이 없으니까 제 말을 잘 들을 거 아니에요. 생각을 가지면 자기 생각을 가질 텐데. 그리고 생각이 없을 때, 그 다음에 자기 생각이 아무리 강해도 신의 생각을 좀 믿어주면 좋아요. 제가 사기 안 치잖아요. 아시죠? 저한테 당하신 분 있어요? 그냥 누워서 당했지요. 그거 외에는 없지요.